반드시 죽음 전에, 죽음 이후면 끝입니다. 지옥 아니면 천국이에요. 그 순간 영원히 끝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죽기 전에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그분의 속량에 따라 죄 사함을 받아야 하는 것이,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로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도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사람을 위해 여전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단에 빠진 자라도 그를 위해 기도할 수 있어요. 예수님 없는 구원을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망에 이르는 죄 그 자체를 용서해달라는 기도로서 전혀 의미가 없어요. 그 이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외에는 죄사함의 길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보혈 외에 다른 길도 구원을 줄 수 있다고 가르치는 이 시대의 종교 다원화주의 및 그렇게 가르치는 목사들은 전부 배교자며 구원을 얻을 수 없어요. 결론입니다. 사망에 이른 죄의 상태에 머물지 않도록 주변의 불신자들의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이는 어떤 죄악도 주 예수님을 불신하는 죄 외에 다 용서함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를 다른 말로 하면 우리의 제일 급선무의 기도는 죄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을 의미해요. 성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는 방탕한 아들을 위하여 수십 년 기도했어요. 그 결과로 교회사의 가장 위대한 성 어거스틴이 나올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의 무서운 범죄를 저지른 후에도 그가 넘어지지 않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 나라에 가장 위대하게 쓰이게 된 것도 베드로의 목자이신 예수께서 그를 위하여 기도하시기 때문에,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를 밀가부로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신앙이 성숙한 자들의 특징은 영적으로 미숙한 자들을 위해 항상 기도하는 것이, 부모가 자녀들을 양육하며 보호하듯 영적으로 성숙한 모습은 연약한 성도들을 돌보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의 간구의 내용이 하나님의 뜻에 일치되는 것이 확실하면 누가복음 십팔 장의 과부처럼 전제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 내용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는 것이 확실하면 누가복음 십팔 장의 과부처럼 항상 기도하며 낙심치 말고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